상당수 많은 통증 환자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일반적인 통증들이거든요. 어디 가나 치료가 됩니다. 근데 통증 치료가 안 돼서 이 병원 저 병원, 큰 병원 작은 병원 다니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난치성 통증이라고 그러죠. 그분들은 그 통증 때문에 삶이 무너지게 되고 또 그 통증으로 인해서 정말 해서는 안 될 결정도 내리기도 하고 가정이 깨어지기도 하고요. 가장 갈급한 분들이죠. 나을 수만 있다면은 너 누구 죽이라도 할 정도로 갈급한 분들이 많죠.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저는 난치성 통증에 집중을 했고요. 어느 정도 소기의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한 분 한 케이스 말하자면은 코로나가 이제 막 끝나갈 때였죠. 어떤 환자가 들어오셨어요. 여자 환자 들어오셨죠. 손바닥 끝 통증으로 아프니까 아무것도 못 잡잖아요. 볼펜도 못 잡고 수저도 못 잡고 설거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 통증으로 용화단 병원, 용화단 병원 다 가보고 큰 병원에서 검사 다 받아보고 등등 다 해봤는데도 해결이 안 됐어요. 마지막에는 그 담당 의사가 말하기를 당신이 어쨌든 아무것도 못하니 밥도 먹기 누가 먹여줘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신이 손으로 가는 신경 자르자. 감각신경 자르자. 그러면 아프지도 않을 거 아니야. 그 말 듣고 그 환자가 놀래가지고서 지나가다가 저희 병원을 보고 들어왔죠. 2달 만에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분도 대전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 의학은 주로 구조를 많이 봅니다. 구조를. 우리 해부학도 구조이고요. MRI도 구조이고요. 눈으로 보이는 걸 구조라 그러죠. 엑스레이, 초음파 다 구조를 많이 보게 되고요. 대부분이 통증 치료는 아픈 데다가 주사를 놓죠. 근데 아픈 데다 주사 치료를 놓는 것이 일반적인데 저는 아픈 원인이 있을 건데 그 원인을 치료해보자고 생각을 했거든요. 장미꽃이 있습니다. 장미꽃이 시들어도 물은 뿌려주거든요. 증상은 다 꽃이죠. 꽃이 시드는 거예요. 물은 뿌려주는 것처럼 모든 통증은 원인이 있죠. 허리 아픈 게 허리 원인이 아니거든요. 무릎 아픈 게 무릎 원인이 아닙니다. 허리가 아프지만 허리를 치료하지 않고 다른 곳에 주사 놔도 허리 통증이 좋아집니다. 물론 때로는 아픈 곳이 원인인 경우도 있긴 있어요. 그런 경우는 거기도 주사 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원인을 치료하는 병의원이고요. 진통제라든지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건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생각이에요. 상당수 난치성 통증은 그 원인이 몸에 있는 게 아니라 마음에 있어요. 마음을 잡아야 돼요. 대부분 상당수 병의 원인들이 스트레스죠. 스트레스 마이너스라고 합시다. 마이너스가 스트레스죠. 스트레스가 없는 것을 뭐라 그러죠? 평안이라 그래요. 평안은 제로예요, 제로. 마이너스 없는 거죠. 제로가 되겠죠. 플러스로 넘어가야 되겠죠. 그 플러스가 기쁨입니다. 몸은 힘들지만은, 상황은 힘들지만은 마음은 기쁨으로 가줘야 됩니다. 이거 하나이고요. 두 번째는 호흡입니다. 호흡. 우리 몸이나 마음들은 내 마음대로 안 되죠. 심장이 내 마음대로 안 되고 간이 마음대로 안 움직이고요. 위장도 마찬가지고 내 마음도 내 마음인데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여기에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게 호흡이에요. 어떤 호흡? 깊고 풍성한 호흡. 그러면 하더라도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